운명의 서부 컨퍼런스 준결승, 축구 역사의 두 거장이 MLS에서 처음으로 마주하는 순간, 그들의 동화 중 하나는 반드시 페이지를 닫아야 합니다. 어떻게 이 두 유럽 축구의 상징적인 존재가 단숨에 미국 메이저리그 사커라는 낯선 무대를 정복할 수 있었을까요? 그리고 왜 이들의 만남은 단순한 플레이오프 경기를 넘어 북미 축구의 역사를 새로 쓰는 거대한 문화적, 전략적 사건으로 비화했을까요? 로스앤젤레스 FC의 손흥민과 밴쿠버 화이트캡스의 토마스 뮐러, 두 슈퍼스타가 MLS컵 서부 컨퍼런스 준결승이라는 외나무다리에서 마주하게 되면서 미국 전역의 스포츠 팬들은 이 초대형 빅매치에 숨막히는 관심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이들의 영입은 단순히 스쿼드에 한 명의 베테랑을 추가한 사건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MLS의 기존 상식과 통념, 그리고 물리적 한계를 정면으로 돌파한 축구계의 퀀텀 점프에 가까운 충격이었습니다. 시즌 중반에 합류하는 선수들은 리그 특유의 장거리 이동, 거친 피지컬 스타일, 그리고 완전히 다른 축구 문화에 적응하는데 필연적으로 긴 시간을 필요로 한다는 것이 그동안 북미 축구계의 불문율이었습니다. 하지만 손흥민과 뮬러는 마치 그들이 이미 수년간 MLS에서 뛰어온 것처럼, 혹은 이 리그가 자신들의 능력을 시험하기 위해 만들어진 무대인 것처럼 도착과 동시에 폭발적인 퍼포먼스를 선보이며 이 모든 통념을 산산조각 냈습니다. 손흥민이 LAFC 유니폼을 입은 후 리그와 플레이오프를 통틀어 12경기에서 10골과 4개의 도움을 기록하며 팀의 공격에 냉혈한 본능을 불어넣었다면, 뮬러는 10경기에서 9골과 4개의 도움을 기록하며 밴쿠버의 공격 전개를 지능적인 질서로 완전히 재편했습니다. 미국 스포츠 분석 전문기관인 아메리칸 사커 애널리시스의 데이터에 따르면 손흥민 합류 이전 LAFC의 경기당 승점은 1.66점에 불과했지만 그의 영입 이후 2.09점으로 0.43점이라는 경이로운 상승폭을 기록했습니다. 이는 뮬러 영입으로 인한 밴쿠버의 PPG 상승폭인 0.36점을 근소하게 앞서는 수치로 손흥민이 팀 전력에 미친 영향이 수치적으로도 더욱 지배적이었음을 입증합니다. 특히 손흥민은 드리블 성공률, 논 페널티 기대 득점, 단순한 골게터가 아닌 LAFC의 전술적 균형추 역할을 완벽하게 수행하고 있습니다. 그는 유럽 최정상 리그에서 다듬어진 킬러 본능과 공간 창출 능력을 MLS의 빠른 템포 속에서 그대로 구현하며 LAFC의 주포인 데니스 부앙가와의 시너지를 극대화했습니다. 두 선수가 연달아 팀의 득점을 합작하며 기록한 MLS 역사상 전례 없는 17경기 연속 골 관여 기록은 이들이 MLS 수비진을 얼마나 무자비하게 파괴했는지를 보여주는 결정적인 증거입니다. 손흥민이 터치 한 번으로 수비 라인을 무너뜨리고 득점 기회를 만들어내는 직선적이고 폭발적인 효율성은 MLS 팬들에게 전에 없던 수준의 경이로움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반면 뮬러는 상대의 예측을 비웃는 라움도이터의 역할로 밴쿠버의 공격을 유기적으로 연결하고 있습니다. 그는 통상적인 득점 지표를 넘어서는 경기 지능과 공간 인지 능력으로 팀원들에게 왜 어떻게 움직여야 하는지에 대한 해답을 경기장 위에서 실시간으로 제시하며 두 선수가 각자의 방식으로 MLS의 전술적 지형을 근본부터 뒤흔들고 있다는 사실은 이번 빅매치가 단순한 토너먼트 경합이 아니라 두 위대한 축구 철학의 충돌임을 강력하게 시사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개인 기량과 통계적 우월성 면에서 한치의 양보도 없는 두 거장의 대결은 이미 경기 시작 전부터 모든 축구 팬들의 심장을 강렬하게 요동치게 만들고 있습니다. 밴쿠버의 뮬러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예스퍼 쇠렌센 밴쿠버 감독이 뮬러는 토마스 속의 화이트캡스가 되기를 원치 않고 화이트캡스 속의 토마스가 되기를 원한다 고 평가했듯이 그의 최우선 가치는 팀의 정체성에 자신을 융화시키는 것이었습니다. 미드필더 세바스찬 버홀터는 뮬러가 합류하기 전에 자신에게 보낸 문자 메시지를 공개하며 깊은 감동을 표현했습니다. 그 메시지에는 당신과 함께 뛰게 되어 기쁘다. 함께 위대한 일을 하자는 내용이 담겨 있었습니다. 버홀터는 이 한 문자의 울림이 팀 전체의 분위기를 바꿨다고 증언합니다. 그 문자 한 번에 모든 것이 달라졌습니다. 그는 우리와 똑같습니다. 그는 단지 팀의 일원이 되고 싶어 합니다. 이는 뮬러가 자신의 명성을 방패 삼아 우월감을 내세우는 대신 가장 낮은 곳에서부터 동료들을 존중하고 끌어올리는 진정한 리더십을 발휘했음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무형의 리더십과 문화적 융합이야말로 두 팀이 MLS 중도 영입의 어려움을 극복하고 플레이오프 무대까지 질주할 수 있었던 숨겨진 원동력이었습니다. 손흥민의 밝고 긍정적인 유머 감각이 LAFC 위 라커룸에 활력을 불어넣었다면 뮬러의 겸손하고 헌신적인 태도는 밴쿠버 선수들에게 위대한 일을 함께 이룰 수 있다는 믿음을 심어주었습니다. 결국 이번 MLS 준결승전은 단순히 두 팀의 전술적 역량 대결을 넘어 두 거장의 인간적인 매력과 리더십이 각 팀에 만들어낸 단단한 정신적 공동체가 충돌하는 문화적 정상회전이 될 것입니다. 이처럼 선수 개인의 기술적 역량과 더불어 팀 전체의 사기와 결속력을 최고조로 끌어올린 이들의 소프트 파워는 이번 단판 승부의 결과를 예측하기 더욱 어렵게 만드는 변수가 되고 있습니다. LAFC의 스티브 체룬돌로 감독은 뮬러의 플레이에 대해 날카로운 경계를 표하며 충격적인 분석을 내놓았습니다. 세계 최고 수준의 경기 지능을 가진 선수라고 뮬러를 칭송한 그는 기술이 때때로 불안정해 보일지 모르지만 사실은 100% 통제되어 있고 계산된 전략이다. 박스 안에서의 후각은 여전히 최정상급이라고 단언했습니다. 이는 뮬러의 겉으로 드러나는 투박함이 사실은 상대 수비의 집중력을 분산시키고 공간을 만들어내는 고도의 미끼 전술임을 간파한 노련한 분석이었습니다. 뮐러의 움직임 하나하나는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밴쿠버의 예스퍼 쇠렌센 감독이 구축한 3-2-5 공격 구조 속에서 동료들의 움직임을 극대화하기 위한 정교한 퍼즐 조각과 같습니다. 뮐러의 공격적 중력은 상대 수비수를 자신에게 끌어당겨 다른 동료에게 결정적인 득점 공간을 제공하는 MLS에서는 보기 드문 전술적 무기입니다. 이는 밴쿠버가 올 시즌 리그에서 24명이라는 다양한 득점 루트를 보유하며 집단적 볼륨을 자랑할 수 있었던 핵심 이유입니다. 밴쿠버의 승점 상승 요인인 0.36점의 증가는 이러한 집단 전술의 강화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이에 맞서는 LAFC는 손흥민과 데니스 부앙가로 대표되는 프런트 라인의 효율성에 모든 것을 걸고 있습니다. 체룬돌로 감독은 LAFC가 손흥민 합류 후 경기당 0.69개라는 MLS 최고 수준의 fast break 골을 기록하고 있음을 주목합니다. 이는 손흥민의 가공할 만한 스피드와 결정적인 패스 능력이 LAFC의 전환 속도를 압도적으로 끌어올렸기 때문입니다. 밴쿠버가 볼 점유를 통해 상대의 측면을 무너뜨리는 볼륨 디테일에 집중한다면 LAFC는 손흥민의 단 두세 번의 터치만으로 상대의 심장부를 꿰뚫는 킬러 효율성으로 승부를 보려 할 것입니다. 양팀의 전략은 완전히 상반됩니다. 밴쿠버는 뮬러를 중심으로 집단적인 창조성을 발휘하여 LAFC 수비진의 응집력을 시험하려 할 것이며, LAFC는 손흥민의 개인 능력과 폭발적인 역습을 통해 밴쿠버의 넓은 수비 공간을 공략하려 할 것입니다. 체룬돌로 감독이 뮬러의 100% 전략을 경계한 것은 단순히 뮬러를 막는 것을 넘어 그를 이용해 파생되는 밴쿠버의 다양한 공격 옵션 전체를 차단해야 함을 의미합니다. 이처럼 두 감독의 전략적 선택은 경기 흐름을 좌우할 가장 치명적인 변수로 작용할 것이며, 누가 먼저 상대의 핵심 전술을 무력화시키느냐에 따라 MLS 서부 컨퍼런스의 우승 트로피가 향할 방향이 결정될 것입니다. 이는 단순한 축구 경기가 아니라 뮬러의 지능적인 공간 움직임을 중심으로 한 오케스트라형 공격과 손흥민의 날카로운 직선 움직임을 중심으로 한 게릴라형 공격 간의 처절한 전술적 패권 다툼이 될 것입니다. BC 플레이스에서 열리는 이 MLS컵 서부 컨퍼런스 준결승전은 5만여 명의 관중을 수용할 예정이며, 경기가 확정되자마자 표를 구하기 위한 현지 팬들의 패닉은 전국적인 현상으로 확대되었습니다. 밴쿠버 화이트캡스 구단은 이례적으로 평상시에는 닫아두었던 경기장의 상단 좌석까지 모두 개방하여 판매를 시작했지만, 이마저도 삽시간에 매진되면서 암표 시장은 물론 표를 구하지 못한 팬들의 안타까운 탄식이 밴쿠버시 전역을 뒤덮었습니다. 이러한 열광적인 반응은 단순히 밴쿠버와 LAFC 팬덤만의 충돌을 넘어 손흥민이라는 글로벌 아이콘과 뮬러라는 축구 전술의 살아있는 교과서를 한자리에서 목격하려는 북미 축구 팬들의 끓어오르는 갈증을 상징합니다. 5만 명 이상의 관중이 단판 승부에 열광하는 모습은 MLS가 단순한 은퇴 리그라는 오명을 벗고 세계적인 경쟁력을 갖춘 리그로 발돋움했음을 만천하에 공표하는 강력한 증거입니다. 밴쿠버에는 한국 교민 커뮤니티가 특히 크며 지리적으로 가까운 시애틀, 샌프란시스코 등 미국 서부 지역에서도 수많은 팬들이 이 놓칠 수 없는 단판 승부를 보기 위해 국경을 넘어 몰려들고 있습니다. 이 거대한 관중의 함성과 열기는 선수들에게 엄청난 동기부여가 되겠지만 동시에 순간의 실수도 용납되지 않는 압도적인 심리적 압박으로 작용할 것입니다. 손흥민이 이끄는 LAFC의 효율적인 킬러 공격과 뮬러를 중심으로 한 밴쿠버의 지능적인 집단 전술 중 과연 어느 쪽의 동화가 계속해서 다음 페이지로 넘어갈 수 있을까요? 그리고 단 한 번의 찬스, 단 하나의 전략적 판단이 이번 시즌 MLS 서부 컨퍼런스 우승의 향방을 어떻게 뒤바꿔 놓을까요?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이 예상하는 승자와 그 이유를 남겨주세요. 이 흥미진진한 MLS 플레이오프 여정에 계속 함께하실 수 있도록 좋아요를 누르시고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곧 다음 분석 영상에서 뵙겠습니다.